안녕하세요. 답별 여러분 반갑습니다. 도성TV입니다. 장구의 신 박서진이 지난 16일 외조모상을 당했다는 소식을 전해드렸는데요. 박서진은 예정된 스케줄을 모두 취소하고 경남 사천의 외할머니 빈소로 향했습니다. 박서진 소속사 타조 엔터테인먼트에 따르면 박서진은 지난 16일 외조모상을 당해 예정된 스케줄을 모두 취소하고 빈소로 향했습니다. 박서진은 이날 TV조선 미스터트로트 갈라쇼 리허설에도 참여할 예정이었지만 부득이하게 참여하지 못하게 됐습니다. 박서진 외할머니의 빈소는 경상남도 사천에 있는 한 장례식장에 마련됐으며 발인은 오는 3월 18일 오전 7시입니다. 박서진은 지난 2013년 싱글 앨범 꿈으로 데뷔했습니다. 지난 3월 3일 새 미니 앨범 춘몽을 발매해 활동 중이기도 합니다. 타이틀곡 지나야는 가수 나훈아가 작사하고 정차르트 정경천이 작곡 편곡한 곡입니다. 박서진은 지난 3월 14일 SBS 파워FM 2시 탈출 컬투쇼에 출연해 나훈아로부터 곡을 받은 데 대한 소감을 밝혀 눈길을 끌었습니다. 그는 나훈아 선생님이 가사를 주시는 일이 없다고 들었다. 사실 동명이인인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정말 나훈아 선생님이셨다. 행복하다라고 감사한 마음을 고백했습니다. 박서진은 진성의 곡을 리메이크한 것이냐는 질문에 리메이크로 아시는데 저에게 멜로디를 다시 써주셔서 새로운 곡입니다. 장구 없이 목소리로 승부를 보겠다라고 답했습니다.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